구약 성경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끊임없이 택한 그의 백성들, 은혜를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믿음으로 도전하는 곳에는 그 믿음을 따라서 응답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역사의 흔적 속에 이 출애굽의 역사만큼 위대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과 역사의 이루어짐을 우리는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역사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요셉 얼굴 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민족을 이룰 특별한 계획을 가지시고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의 통지를 받고 이제 애굽으로 출발하면서 남쪽 경계선 브엘세바에서 고민하고 아마 밤을 지새우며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던 것 같아요. 그때 하나님이 창세기 이십육 장에 야곱에게 그 밤에 나타나서 말씀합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애굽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면 내가 다시 너를 데리러 간다. 그리고 내가 다시 이 약속의 땅으로 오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을 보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의 이 약속은 아마 야곱이 그의 자녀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는데 얼마나 큰 믿음이 되었을지 모릅니다. 요셉을 알던 바로가 통치할 때 고센 땅에서 특별한 혜택을 누리면서 그들은 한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애굽의 정권이 바뀌고 요셉을 알지 못하던 바로가 애굽을 통치하기 시작합니다. 그 고통은 씨를 말릴 계획으로 엄청난 고통 속에 그들은 이유 모를 고통에서 울부짖습니다. 요셉을 통해 풍요롭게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뒤돌아보면 요셉을 알지 못한 바로의 압제도 하나님의 엄청난 구속의 섭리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역사를 바라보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들의 울부짖은 소리에 하나님은 모세를 예비시켜서 그 백성을 인도하여 출애굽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출애굽기에서 생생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 여정 가운데 하나님은 택한 그들 백성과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말씀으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니라라고 기록합니다.
비록 광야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는 형편이지만 하나님은 그들 곁에 낮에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오 절에는 먹을 것이 없어 몸부림칠 때 하늘 문을 여시고 사십 년 동안 변함없이 만나를 먹이셨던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목말라 고통받고 아무리 찾아도 물의 근원이 없는 신광야에 들어섰을 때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에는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에서 말씀대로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치는 그 순간 반석에서 샘이 솟아나서 그 백성의 목을 축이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어지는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 이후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놀랍게도 그들의 힘으로 그들의 숫자로 싸워 이긴 게 아니라 기도할 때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이기게 하셨던, 그래서 훗날의 모든 싸움 앞에 담대한 믿음으로 무장시켰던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하나님은 어떻게 그들과 함께 했는지 세월이 지나도 잊어서는 안 될 은혜라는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광야 생활을 다 마치고 느보산에서 마지막 유언 같은 모세의 설교를 통해 창세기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은 이렇게 외칩니다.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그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셨다. 신명기 칠 장에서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게 행하신 것을 기억해라. 네 하나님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 기사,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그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다. 신명기 팔 장에는 광야 사십 년 길을 잊지 말아라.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고 네 마음이 어떠한지 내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하시는지 알기 위해서 고난을 준 것뿐이다. 그러면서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너희들이 애굽에 먹던 떡으로만 먹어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 은혜로 사는 것을 기억해라. 놀랍게도 잊지 않아야 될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고 모세는 하나님께 부름을 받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에게 지난 사십여 년 광야 생활을 돌아볼 때 모세의 죽음은 아마 엄청난 절망이고 위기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모세 다음 지도자로 세웁니다. 일 장 이 절, 내 종 모세가 죽었지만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그렇게도 사모하고 약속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 그 땅을 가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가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저는 다양한 말씀의 방법이 있겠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여 사백여 년 준비한 그 민족을 이제 아브라함으로부터 약속했던 그 축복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데 가까운 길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길로 인도하지 않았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약속한 축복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쉬운 길도 있지만 우리가 그걸 감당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그 백성을 광야로 이끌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비아마리스 해안도로로 가면 되지만 그들은 영적으로 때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애굽이나 블레셋의 국경 수비대를 만나서 전쟁이 일어나면 가까운 길, 왔던 길로 되돌아가서 이전의 애굽 생활에 그저 빠져들어갈 것, 그것을 하나님이 아셨다고 성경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길이 문제가 아니고 거리가 문제가 아니라 준비된 우리의 믿음이 결론적으로 약속된 축복을 내가 누리고 살 수 있느냐 없느냐의 엄청난 조건이라는 사실을 말씀 앞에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에담 광야를 지나게 합니다. 신광야를 거쳐서 갖가지 기적을 통해 그들의 믿음을 단련시키고 준비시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일여 년 동안 모세가 시내산을 여덟 번 오르내리면서 그 가운데 우여곡절 끝에 사십 일 금식 기도를 시내산 꼭대기에서 세 번 감당하면서 십계명과 함께 모든 율법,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지 모든 규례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을 정, 쟁취하고 누릴 충분한 준비가 되었다고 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가까운 길, 시나이 반도 내륙을 향해서, 그래서 며칠 길만 가면 브엘세바, 이스라엘 최남단, 이미 아브라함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믿음의 조상들과 약속한 그 땅을 갈 수 있는 네게브의 마지막 오아시스 가데스 바네아에 진을 치고 이제 그 길로 향하여 인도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모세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가겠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백성들이 갈 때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약속을 우리가 믿지만 그 길이 어떤지, 그곳에 어떤 사람이 어떻게 하고 사는지 우리가 정탐하고 와서 그 길로 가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지도자들이 약속한 축복의 땅, 그 가나안 땅을 두루 살피고 돌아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에 너무나 세밀하게 기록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하나님이 약속한 그 약속을 믿고 가 그 땅을 바라본 열 명은 그 땅을 악평합니다. 그리고 원망합니다. 좋기는 좋다. 광야보다 좋다. 하나님이 그 땅에 축복한다는 걸 믿는다. 그런데 믿음대로 될 것 같지 않다. 그 땅의 성읍은 얼마나 큰 성을 쌓고 있는지, 그 땅의 거민들은 얼마나 그 키가 장대한지, 우리가 그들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메뚜기처럼 보였다. 못 간다. 안 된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설교를 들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자기 옷을 찢으면서 백성을 안정시킵니다. 그러고 외칩니다. 그들의 신은 이미 그들에게 떠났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면 가면 그 땅은 약속한 우리의 땅이 된다. 지금이라도 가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열 명의 악평하며 불평하는 그 말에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사십 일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한 하나님의 또 다른 믿음의 연단, 시련을 겪게 됩니다. 스스로 결정권을 가진 장년들, 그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 모래밭에 다 묻힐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난이고 하나님은 새로운 믿음의 사람을 기다리는 안타까운 기다림의 역사를 우리는 광야 사십 년의 역사로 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놀라운 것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했던 그 숫자가 광야 사십 년 동안 죽고 새로 태어나 다 채워질 때까지 기다리셨던 하나님, 더 멀고 먼 트랜스 요르단, 그래서 험한 그 길을 돌아서 이제 느보산에서 모세는 신명기 마지막 설교를 유언처럼 하고 하나님께 부름을 받습니다. 모세는 신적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과 직접 대면했습니다. 그가 지팡이를 들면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가 반석을 치면 반석에서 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어떤 기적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와 함께 이끌림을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느보산에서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 차이 있는 모습으로 광야 사십 년 동안 믿음의 연단과 단련을 받은 믿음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가까운 길, 해안길을 가는 것은 그들이 준비되지 않아 하나님이 막으셨고, 하나님이 준비하여 가야 할 가데스 바네아에서 내륙 브엘세바로 향하여 올라가는 그 길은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지 못해 그 길을 스스로 거역함으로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사십 년 광야 생활이 마친 그들은 이제 드디어 요단강 앞에 섰던 모습을 오늘 읽었던 본문의 역사 속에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가듯이 우리도 건너야 할 요단강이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서 천국 가는 그 길은 상징적인 찬양에 불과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약속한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쟁취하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건너야 할 요단강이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건너려고 합니까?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믿음이 좋아 보이지만 어느 날 내가 뭔가 도전해야 될 그때 주저하다가 변명하다가 때로는 스스로 의심하고 염려하다가 눈앞에 보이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도 도전하는 모세의 엄청난 메시지를 성령의 감동 속에 내가 받아서 아멘 하면 말씀은 받았는데 추수 거두는 것이 요단강의 그 엄청난 강을 바라보며 또 두려워 떨었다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다른 고난의 값을 지불해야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그들은 이전에 홍해 앞에 두려워 떨며 원망했던 그들과 달랐습니다. 광야에서 목말라 원망하고 배고파 원망하고 때로는 길이 험하다 원망했던 그들과 같지 않았다는 사실을 여호수아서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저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한 축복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광야에서 만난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들고, 홍해는 어떤 면에서 믿음이 없어 하나님이 갈라놓은 것을 그냥 하나님을 의지하며 건넜다면, 아니 건널 수밖에 없는 뒤에서 애굽의 군사들이 칼을 쳐들고 목숨을 달라고 달려드는 그 두려움 때문에 건넜다면, 요단강은 놀랍게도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준비된 믿음, 훈련된 믿음, 가나안 땅을 향한 확신이 있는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에 발을 디뎠던 흔적을 여호수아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십육 절 십팔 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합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겠습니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겠습니다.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셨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면, 당신의 명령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저를 우리들이 죽일 겁니다. 당신은 강하고 담대하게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오늘 이 여호수아서 일 장 십육 절 십팔 절은 이제 요단강 앞에서 요단강을 향해 건너가기로 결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단편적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나 신명기서를 읽어보면 그 어디에도 이런 고백의 믿음을 갖지 않았을 때 그들이 당했던 시련과 고통의 값은 너무나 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국까지 가야 하는 것은 약속된 축복이고, 이 땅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갖가지 기도의 응답과 말씀대로 순종할 때 보장된 축복이 너무 많습니다. 땅의 것에 너무 혼돈, 때론 땅의 것에 너무 매료당하지 마시고 끊임없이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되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담대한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앞에 선 그 모습이 오늘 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 앞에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자세가 아닐까 저는 본문을 묵상하면서 생각해 봅니다. 소망이 흐려지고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기대가 흐려지면 어느 날 기도할 제목을 놓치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는 곳에 믿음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세상의 위기가 다가올 때, 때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때, 아니 그 너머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때, 우리 이전의 믿음의 선조들은 아무것도 의지하지, 의지할 것이 없지만 믿음은 보이는 것의 실상이고 증거로 삼고 끊임없이 시인하고 끊임없이 소리쳐 외치고 아무도 도와줄 수 없고 도움을 받을 수 없는데도 하나님의 축복을 구해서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축복은 그 응답의 증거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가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 약속된 축복을 물려줄 수 있는 그 믿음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호수아의 말을 믿은 이스라엘 백성들 두 명의 정탐꾼은 당시에 최첨단화된 정보를 가진 여리고성을 들어갑니다. 여러분, 두 정탐꾼이 여리고성 안에 들어가자마자 이미 여리고성 안에는 여호수아의 두 명의 정탐꾼이 왔다는 정보를 그들은 가졌습니다. 그들은 제대로 정보도 갖지 못하고 기생 라합의 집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들은 죽은 목숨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믿음으로 가는 그들의 발걸음에 기생 라합의 마음을 감동시켰고, 기생 라합은 또한 자기 목숨을 담보로 구원의 위대한 선언을 합니다.
지붕에 숨겨놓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 내가 안다. 우리가 능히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았다. 이전에 너희가 애굽에게 나올 때 하나님이 어떻게 홍해물을 갈라놓고 또 요단 저쪽 아모리 사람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들었다. 하나님이 너희 앞서 행한 그 일을 듣자마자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정신을 잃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들의 목숨을 선대하여 구해 주셨으니 내 아버지의 집 선대하여 우리의 목숨도 보장해 달라고 여호와께 맹세하고 정포를 내놓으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공격하기 전에 기생 라합의 말은 이미 하나님이 그 성을 다 만져놓고 그들을 다 손써 놓으신 하나님의 정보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삼 장 일 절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싯딤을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요단 강가에 유숙했다라고 성경합니다. 여호수아를 읽어보면 오직 그들은 믿음으로 말씀하시면 순종, 말씀하시면 전진, 말씀하시면 도전하는 믿음이 축복의 땅을 눈앞에 둔 그들이 가져야 될 믿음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경에 약속된 축복을 몰라서 우리가 주일을 구별하지 못합니까? 성경에 약속된 축복을 믿지 못해서 십일조를 못합니까? 성경에 약속된 축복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해서 나의 은사나 재능을 하나님 앞에 되돌려 영광 돌리지 못하는 어리석은 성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믿음입니다. 그렇게 사모하며 광야길을 걸으며 수많은 희생의 대가를 지불하고 가나안 땅을 그리워했던 그 약속을 이제 요단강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은 흔들림 없는 믿음, 의심 없는 믿음, 말씀하시면 그 약속을 향해 도전하는 믿음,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 이 믿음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바쁩니까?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그때 결단하고 그때 다시 도전하고 그때 말씀 앞에 믿음으로 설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수아 삼 장 육 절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말합니다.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건너가라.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나아가는 제사장의 모습들을 소개합니다. 이어지는 삼 장 십사 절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 장막을 떠날 때 이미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갑니다. 요단강이 곡식을 거두는 마지막 우기 끝자락에 얼마나 헬몬산 아래부터 사마리아 산악지대 요르단 지역에서 흘러내린 물이 다 요단 계곡으로 뭉쳐서 언덕까지 넘치는 요단 강물은 우리가 우리 지역에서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궤를 맨 제사장들은 그 발이 요단 강에 다 잠기도록 앞을 향해 나아가는 이 모습은 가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의 믿음의 증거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의 요단강은 계속 그 몸을 물들을 펌핑해서 그냥 개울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에서 느보산 아래 요단 그 넓은 평원은 끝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홍수가 져서 안강, 행상강 뚝이 무너져서 안강뜰이 다 물로 잠겨 있다고 생각하면 오늘 곡식 거둘 때 바로 요단강 하류 사해바다와 맞붙어 있는 이 여리고 요단에 건넜던 그 현장인 것을 생각한다면, 그것도 요단강은 갈릴리 바다가 해저 이백 미터, 그리고 사해바다가 해저 사백 미터, 이스라엘 땅의 유대 산악지대는 팔백에서 천 고지에서 흘러내리는 물들, 트랜스 요르단 육백에서 팔백 고지 그곳에서부터 빗물이 몰려들면 그 물들이 전부 다 함께 요단 계곡으로 몰려듭니다. 엄청난 그 물의 속도 속에 모두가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그 현장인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약속 하나를 믿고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백성 앞에 요단강에 몸을 담그면 요단강은 하나님이 끊어주시는데, 위에서 흘러내리는 물을 하나님이 막으시고 흘러오던 물은 다 사해바다로 빠져들어가고 마른 땅이 되리라는 이 말씀 한마디를 믿고 먼저 법궤를 메고 나아가는 제사장들의 그 모습을 한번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가정이든 교회든 때로는 나라와 민족이든 사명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기적의 문을 열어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각각 은사가 달라요. 각각 사명이 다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때로는 직장, 때로는 사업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이 몰려 있어도 다 같은 믿음의 사명이 아닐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믿음이 주어지는 대로 사명 따라 순종하는 그들의 걸음을 통해 하나님은 그 엄청난 요단강을 막으시고 마른 땅으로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자리, 전도하는 자리, 섬김의 자리, 끊임없이 여러분들이 먼저 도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에서도 먼저 사명의 법궤를 메고 앞서가는 장로님들을 위해 성도님들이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존경하지 않는데 포항 땅에 누가 포항침례교회 장로님들을 존경하겠습니까? 때로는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때로는 박수도 쳐주시고 그리고 기도해 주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남다른 믿음이 필요할 때 앞서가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하나님 혹 어떤 일이든지 사명이라 생각할 때 그들이 법궤를 메고 믿음으로 가는 걸음에 요단강은 갈라지는 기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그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는 그 백성들에게 가감없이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순종할 자세가 되어 있는 자에게만 말씀하시고 순종한 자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들의 마음과 형편을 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 일치하여 기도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걸음이 요단강을 갈라놓는 기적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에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 장막을 떠날 때 제사장들은 법궤를 메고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나아간다. 요단 곡식 거두는 시기에 항상 강 언덕에 넘칩니다. 제사장들만 두려운 게 아니고 백성들도 그 현장 앞에 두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만 믿고 앞으로 앞으로 함께 전진하고 있는 그들의 아름다운 순종의 걸음은 약속이 곧 기적이 되고 약속이 곧 내 삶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가나안 땅 입성의 기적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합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우리들이 사는 이 세상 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에 약속한 말씀은 끊임없이 강단에서 선포되고 말씀으로 우리가 믿고 기도하며 응답을 구하지만 하나님의 그 생생한 역사를 맛보지 못한데 못한 채로 낙심하고 절망하고 삶에 허덕이고 있는 영혼들을 한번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무엇이 믿음일까요? 무엇이 믿고 구한 것에 응답으로 이끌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일까요?
목숨 건 사명자들의 앞서가는 헌신, 말씀 앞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전에 그 조상들이 안타깝게 후회스럽게 아쉽게 헛되게 목숨을 걸어야 했던 비극의 현장이 아닌, 그들이 딛고 섰던 그 자리에 돌을 길갈에 세워놓고 자자손손 믿음으로 걷는 요단강의 간증은 우리 가정 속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가 다시 세워야 될 믿음의 간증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모두가 다 힘들다 어렵다 하지만 우리가 건너야 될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너가면 우리가 세워야 될 기념비, 하나님의 은혜는 응답의 그 자리에 함께할 은혜인 걸 기억하고, 이 한 주간도 이 어려울 때 추수감사절 무슨 감사거리가 있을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감사의 제단을 우리가 아름답게 준비해 가면서 이 시월 한 달 거두어 드릴 감사의 제목들이 많아져서 오늘 길갈에서의 감격이 가나안 땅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